나는 28사단 보충대에서 중고등학교 책임 장교로 이제 모든 장교들 가운데 중학교 못 나오는 학생들은 중학 공부를 가르쳐주고 고등학교 못 나오는 학생들은 고등학교 공부를 가르쳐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일동 민가에다가 중학교를 세우고 또 그 다음에는 부대가 옮겨져서 이 사람 양주구 남면 상수리에다가 상수 중고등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사람이 군인 장교인 거로 무대 그대로 전방 생활이 끝나면서 후방으로 발령이 나서 논산훈련소로 간 겁니다. 논산훈련소 후방부대에 근무하게 되니까 바로 27연대라고 하는 부대가 바로 익산군에가 있었습니다. 전라북도 익산군에가 있었는데 익산군 금마면 동고돌이라고 하는 그 부락에 그 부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낮에는 군인들을 가리키고 밤이면은 민간인 학생들을 가르쳤던 겁니다. 교실이 따로 없으니까 국민학교 교실을 빌려가지고 중학생들은 중학교 공부를 가르쳐주고 고등학교 학생들은 고등학교 공부를 가르쳐주고 했던 겁니다. 그 당시에 그 전라북도 금마면 동고도리에 주위에 있는 젊은 청년들은 군인 장교가 공부를 <laughs> 가르친다니까 호기심이 나서 몰려든 겁니다.
그런데 일반 선생들보다도 더 잘 가르치거든. 재미있게 가르치고 잘 가르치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막 밀려드는데 200명, 300명씩 밀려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거기다가 중고등학교를 세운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익산고등학교가 이 사람이 세운 학교입니다. 익산고등학교가 있어요, 지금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세상에 살 때에도 세상 사람들한테 좋은 일만 했지, 이 사람이 돈 벌려고 기를 쓰고 애를 쓴 적이 없습니다. 항상 이 사람은 밤 11시, 12시까지 공부를 가르치고 뛰어서 오리길이 되는 부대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숙소를 정해가지고 숙소에서 자고 새벽 4시만 되면 부대를 향해서 뛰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다가 너무 고단하니까 코피를 많이 쏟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코피가 벽에 많이 시뻘겋게 묻어 있으니까 학생들이 와서 보고 선생님이 얼마나 고단하면 코피를 이렇게 많이 흘리셨을까 하고서 벽에를 부둥켜 안고 울고 있었던 겁니다. 그때에 이 사람이 가니까 이 학생들이 나를 붙잡고 선생님이 얼마나 고달프면 이렇게 피를 많이 쏟으셨습니까 하고 막 붙잡고 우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잠시 고단해서 코피를 흘린 걸 가지고 뭘 그렇게 슬프게 우느냐. 현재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다니고 있는데 너희들이 다 죽은 환자가 된 것처럼 울고 그러면 되느냐. 울음을 끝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울음을 끝이더라. 그런데 이 사람이 학생들을 그렇게 가르치고 하니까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존경을 해줬을까요? 우습게 여겼을까요? 존경을 해줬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일동에 있을 때는 일동중학교를 세웠고, 또 양주군 남면 상수리에서는 양주중고등학교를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사람이 세운 그 학교가 발달돼 가지고 현재 그 도봉동행 지나서 의정부 호원동에 신흥전문대학이 있습니다. 그 전문대학이 바로 이 사람의 학교가 발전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세상을 항상 살 때에 항상 이 사람은 희생적인 생활을 한 겁니다. 김포군이라면 여러 면이고 여러 부락이 있습니다. 부락마다 가서 이 사람이 성인 교육을 시켰고 부락마다 가서 학교를 세웠던 겁니다. 그래서 김포 바닥에서는 이 사람이 국회의원 나오기를 얼마나 갈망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겨우 내가 국회의원밖에 하지 못할 사람처럼 보이느냐? 난 그런 건 안 한다. 그 백성들의 종살이 하려고 국회의원을 하느냐? 난 그런 건 안 한다. 차라리 다니면서 학생들 공부나 가르치는 게 낫지. 겨우 국회의원 나부르게 해가지고 뭘 해먹겠다고 하는 거냐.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일동중학교를 세우니까 포천군 유지들이 이 사람 집을 찾아왔던 겁니다. 찾아와서 국회의원에 입후보하는 겁니다. 포천군에서. 나는 내가 겨우 국회의원밖에 할 자격이 안 되는 겁니까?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때 일동면 면장의 얼굴이 빨개가지고 죄송합니다 하고서 돌아간 사실이 있습니다. 사실은요, 이 사람이 28사단 82연대 정원과장으로 근무할 때에 그때에 내가 데리고 있었던 박온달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박온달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에 군인 계급으로는 병장으로 있었고 나는 육군 중위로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 사람이 이제 상수리에서 중고등학교를 세워가지고 많은 학생들을 가르칠 때에 박온다리를 한문 선생으로 채용한 겁니다. 그래서 박온다리가 한문 선생을 하면서 이 사람이 장교 생활하면서 생활하는 모습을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로 바닥에서 우리 식구들이 이 사람 사진을 들고 전도할 때에 그때에 막 사람들이 막 그 조희성이라는 사람 사이비 종교 교주라고 하면서 비난을 하고 그럴 찰나에 박온다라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들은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사진을 보니까 옛날 자기가 존경하는 장교님이거든. 여러분들, 이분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이분은 바로 내가 군대 생활을 할 때에 장교로 있으면서 정과장님으로 계실 때에 이제 많은 젊은이들을 모아놓고 돈 한 푼 안 받고 공부를 가르치는 그런 희생적인 생활만 하던 훌륭한 선생입니다. 내가 이분하고 같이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나는 졸병으로 있었고 이분은 과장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생활을 나는 잘합니다. 이분은 일동중학교를 세웠고 양주군 남면 상수리에다가 바로 양주중고등학교를 세운 사람입니다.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분한테 욕을 하면 여러분들 벌 받습니다. 이분은 항상 기도 생활을 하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분을 욕하면 반드시 여러분들 벌 받습니다 하고 막 얘기를 해줬던 겁니다. 그 사람은 이 사람에 대한 과거 군대 생활할 때의 행적을 너무너무 직접 눈으로 봤고 직접 체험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 입으로 살았을 때에 나한테 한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 장교님과 같은 분은 난 처음 봤습니다.
세상 사람은 다 이기적이고 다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데 장교님만은 항상 남을 위해서 희생적으로 사시는 걸 볼 때에 참 나는 죽어도 장교님은 잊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런 말을 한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 막 욕하는 광경을 보고 그런 사람이 가만히 있겠어요? 가만히 있지 않죠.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니라고 막 여러 사람한테 욕먹을 각오하고 나서서 항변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고 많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칭찬을 받느냐 하면, 이 사람은 항상 항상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도와주고 협조해주는 희생적인 생활로 일관했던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가난한 농부의 자식으로 태어나서 가난한 농부의 집안에서 고생 고생하면서 자랐기 때문에 이 사람은 불쌍한 사람을 보면은 안 도와주면 못 견디는 그런 성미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에 구세주의 사명을 갖고 오늘날 세계 만민을 살리는 이런 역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